할렐루야. GraceofGod TV의 김재연 목사입니다. 이제부터 9월 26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9월 26일 주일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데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께만 영광 또 영광이 되게 하시고 저희들에게는 이 아름다운 소식이 우리들의 가슴 속에 가득이 차서 믿어지게 하시고 주의 능력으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은혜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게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61장 1절로 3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름다운 소식 빠셀을 전하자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요즘 신문을 보면 매스컴의 뉴스 시간을 접할 때마다 무슨 좋은 소식이 없을까 막연히 기대해 봅니다마는 현실은 너무나도 답답합니다. 코로나로 죽음을 빙자하여 종교를 탄압하는가 하면 백성들의 발목을 붙잡는 어처구니 없는 그러한 일로 인하여 참으로 답답합니다. 경제, 사회, 정치, 군사, 특히 한국 정치 소식은 우리를 너무나도 슬프게 합니다. 주전 6세기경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오늘날 우리의 처지와 비슷했습니다. 주변국에 시달리면서 나라 안팎이 너무나 어수선하였습니다. 악인들이 창성해지고 의인들은 핍박을 받아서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됐습니다. 이럴 때 이사야 선지자는 메시아의 영원한 왕궁을 내다보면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아름다운 소식입니까? 첫째로 아름다운 소식은 우리 사람들이 기뻐하게 하는 소식입니다. 본문 1절에 보니까 아름다운 소식으로 번역된 이 바셀이란 말은 사람을 기쁘게 만드는 소식을 말합니다. 어떤 소식은 들으면 낙심과 좌절과 슬픔과 애통에 빠뜨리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메시아이신 우리 예수님의 소식은 슬픔에서 희락으로, 근심에서 찬송으로 옮겨주는 기쁜 소식인 것입니다. 오늘날 시원스러운 소식에 목말라 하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나라를 가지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을 증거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만이 목마른 인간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삶에 만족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전하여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죽으심으로써 영생의 길을 활짝 열어놓았음을 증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저들이 잃었던 기쁨을 찾게 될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명령이요, 하나님의 명령이요, 성도들의 의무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둘째로 이 소식은 사람을 영적으로 소생시키는 소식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니까 너희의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영적인 면에서 모든 인간들은 원죄인 허물과 스스로 짓는 자범죄로 죽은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란 이런저런 생업을 하면서 살고 있지만 실상은 걸어다니는 시체와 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같은 사람들을 소생시키는 소식이 바로 바셀입니다. 곧 아름다운 소식, 십자가의 복음이란 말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십자가의 이 사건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됩니다. 이 소식은요, 죽은 자가 다시 소생한다는 소식, 이것이 바셀입니다. 바셀의 소식만이 허물과 죄로 죽은 사람들을 살리는 소생의 소식이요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바로 이 소식을 우리들이 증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전합니까? 만족이 없는 사람들에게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절에 보니까 가난한 자에게 전하라고 하셨는데, 이 본문에 가난한 자라고 하는 것은 곧 모든 것에 만족을 모르는 가련한 인생을 뜻합니다. 자기는 자기만 잘난 줄 알고 모든 것에 욕심으로 나가다가 사망에 빠지는 어리석은 인생에게 참된 만족을 줄 수 있는 것이 아름다운 소식뿐입니다. 죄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에게 이 바셀을 전해야 합니다. 본문 1절에 보니까 마음이 상한 자란 죄로 인해서 양심의 상처를 받고 괴로워하는 수많은 인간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고통과 고뇌를 정말 경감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아름다운 소식뿐입니다. 십자가의 용서만이 참된 평안과 안정을 누리게 합니다.
예수 사랑만이 양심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복음에는 사죄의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탄의 종노릇 하는 사람들에게 이 빠셀을 전해야 합니다. 1절 하반절에 포로된 자란 말씀은 죄를 범하였으므로 사탄의 종이 되어 자신의 의지대로 살지를 못하고 그저 사탄에게 코를 끼어서 끌고 다닌 대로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불쌍한 인간들을 뜻하고 있습니다. 안 그러려고 했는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또 실수를 하고 또 바보 같은 말을 하고 또 후회하고 또 후회합니다. 그래서 인간다움을 상실하고 이 사탄의 명령과 사탄의 의지대로 따라 사는 인생들 얼마나 가련합니까, 여러분? 이들에게 해방의 기쁨을 주는 소식이 빠셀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고 하신 모든 죄의 용서와 영생을 약속하신 소식을 말합니다. 불쌍한 사탄의 종로로 사는 인간들, 똑똑한 것 같으나 어리석고 불쌍한 영혼들에게 빠셀을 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죄 종노릇 하는 자들에게 아름다운 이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1절 마지막에 갇힌 자란 말이 있습니다. 죄를 짓고 또 지음으로 죄의 습관이 되고 죄의 통치를 받으며 죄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죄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하는 것은 십자가의 보혈의 피 구속뿐입니다. 살아있으나 죽은 시체와 방불한 가엾은 인간들에게 값없이 내가 먼저 받은 십자가의 복음을 우리들이 증거하여야 할 책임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바울 사도께서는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가 화가 있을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이 같은 전도의 뜨거운 열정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한 로마서 1장 16절에 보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니라고 확신하셨습니다.
이 복음은요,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하고 일생 동안 신앙과 헌신의 길을 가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소식 빠셀을 듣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사죄의 체험을 정말 기쁨으로 감격으로 하고 용서받은 자의 기쁨을 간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연예인들도 많고요, 정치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 1서 1장 9절에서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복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라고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메시아의 구속사역은 가난한 자를 부요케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십자가의 이 복음은 죄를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상처받은 심령을 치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죄와 사탄의 그 세상에 포로된 자, 갇힌 자를 자유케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슬픈 자들, 근심하는 자들, 병든 자들, 가슴이 아픈 자들, 잠 못 이루는 사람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가슴은 넓어서 예수님의 날개는 한없이 커서 우리들을 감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온전케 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눈물과 슬픔과 근심을 제거하고 기쁨과 찬송의 삶으로 바꾸어 주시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기도할 때, 특별히 중보기도를 들을 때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시골 교회가 하나 있었는데요. 교회가 마을에 아무런 영향도 주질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성도 몇 명이 모여서 기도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우리들은 공부도 많이 못했고 가난한 시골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 마을을 위해서 무엇인가 하여야만 되겠습니다. 이제부터 기도의 끈으로 뭉쳐 한 사람씩 정해놓고 그를 위하여 집중적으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먼저 마을에서 가장 폐인이 되어 별로 희망이 없는 사람을 위해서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났는데요. 10여일 만에 새롭게 역사해 주셨습니다.
교회는 중보기도자들이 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하여 병든 자들을 위하여 결사적으로 기도했고 그들도 곧 변화되어 갔습니다. 교회의 기도는 계속되었고 1년 만에 시골 교회가 300여 명이 출석하는 교회로 주님께서 축복해 주셨습니다. 교회의 기도는 이처럼 놀라운 기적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메시아의 궁극적인 목적을 이루어 드리는 구원의 사역 아니겠습니까? 본문 3절에 무릇 시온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며 그 죄를 대신하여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한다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들로 의의 나무 곧 여호와의 심으신 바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옳습니다. 메시아의 사역, 십자가의 능력, 예수의 아름다운 소식은 죄인들이 의인이 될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믿기만 하면 어떤 죄인도 의인으로 인정해 주시는 기쁜 소식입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이것이 바로 죽은 생명을 살리는 구원의 운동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소식을 우리들이 전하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름다운 십자가의 능력을 증거해야 하나님의 영광이 높이 나타날 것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소식이라도 전하는 사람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어떤 감정과 어떤 기분, 조건과 이익에 따라서 전하면 실패하게 됩니다. 주 여호와의 신, 곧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기도하여야지만 증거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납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 기도하지 않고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예수의 능력을 우리가 먼저 힘입게 됩니다. 그리고 강권적으로 전도하면, 담대하게 증거하면 예수 사랑이 어떤 사람이라도 감동 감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 기쁜 소식 빠셀을 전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바셀의 이 아름다운 이야기를 전하는 놀라운 주의 동역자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사랑, 예수의 십자가를 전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과 가정에 하나님의 은총이 충만하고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가문이 충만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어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렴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내 힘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라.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지금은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시고도 놀라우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고 충만하게 역사하심이 우리의 전도의 총사령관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좇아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사도의 직분을 감당코자 결심하고 돌아가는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자녀들 위에, 사업 위에, 가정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